룻은 고용된 일꾼이 아닙니다. 사실 그는 추수하는 가운데에 들어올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그에게 추수가 끝날 때까지 자신의 밭에 들어와서 이삭을 마음껏 주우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목이 마르면 물도 마시라고 합니다. 보아스의 더 큰 친절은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한 이 말에 있습니다. 이 건드리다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만지다, 때리다, 상처 입히다라는 뜻인데요. 거친 남자 일꾼들이 잔뜩 모여 있는 이 밭에서 이방 여인으로 보호자도 없이 이삭을 주울 때 무슨 험한 일, 봉병을, 봉변을 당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따라서 보아스는 이런 위험에 노출된 룻에게 이와 같은 말로 그를 안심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친절한 사람을 만나면 참 마음이 행복해지죠. 기분이 참 좋죠. 친절이라는 것이 이러한 힘이 있습니다. 친절할 때 사람의 마음이 열리게 됩니다. 친절할 때 마음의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날 세상 속에 비춰지는 교회의 모습은 어떨까요? 친절합니까? 여러분 자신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친절하십니까? 사랑은 친절합니다. 친절한 사람이 아름답습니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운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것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보아스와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삶에 이 보아스가 되어서 우리에게 날마다 친절과 그리고 따뜻한 언어와 그리고 우리를 은밀하게 돕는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으셔야 합니다. 인생에 있어 큰 어려움을 만나 낙심하고 좌절할 때 예배 중 말씀 속에서 우리 주님 보아스가 되어 나타나십니다. 때론 목장의 목자의 모습 속에 우리 주님은 보아스로 나타나십니다. 때론 전혀 생각지 못했던 낯선 사람을 통해 우리 주님은 보아스가 되어서 우리들에게 찾아오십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보아스의 은밀히 돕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여기에 이렇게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가 보아스가 될 차례입니다. 여전히 힘든 코로나 상황이지만 우리는 친절을 베풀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언어를 통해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은밀한 도움을 통하여 어려움 속에 있는 자들을 함께 돕고 섬겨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가 보아스가 될 때 우리가 있는 우리의 주변은 아름답게 바뀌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시대의 아름다운 사람 보아스가 되어 삭막한 세상, 코로나로 지친 세상 아름답게 바꿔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